12계명입니다. 세상을 준다 해도 바꾸지 않을 인재. 인재는 각자 다 나름대로의 특성이 있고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열도 있습니다. 그죠? 이 사람의 개인차는 어쩔 수가 없어요. 문제는 그 개인차를 가지고 차별할 때 문제가 발생하죠. 차이하고 차별은 엄연히 다릅니다. 이 사람이 뛰어나다고 해서 특별히 우대한다든지, 특별 우대라는 거는 이 사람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는 거는 우대가 맞지만 필요한 우대입니다. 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그 발휘된 결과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면 되니까. 근데 그건 말고 우리가 일상생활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에게 특별 우대를 베풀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차이를 가지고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차이는 인정하되 차이를 가지고 차별해서는 안 되죠. 다만 그 우열관계라든지 인재의 개인차는 우리가 확실히 인식하고 거기에 맞춰서 사회적으로 제도적으로 어떻게 뒷받침해 줘야 될 것인가, 이 부분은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옛날부터 그런 얘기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득십양마 불약득일백락이다. 좋은 말 10마리 얻는 것보다 좋은 말을 잘 고르는 백락이라는 사람을 한 사람 얻는 게 낫고, 득십양검 불약득일구야라. 보검 10자루를 얻는 것보다 보검을 잘 만드는 구야라고 하는 한 사람을 얻는 것이 낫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재는 다양한 방면에 여러 종류의 인재가 있겠지만은 특출나게 뛰어난 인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씨벽에 관한 이야기를 잠깐 하도록 하고요. 그 인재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영국 사람들 셰익스피어를 두고 늘 얘기를 하잖아요. 인도와도 안 바꾼다. 그죠? 요즘 같았으면 아마 절대로 그런 얘기 안 할걸요. 그죠? <laughs> 요즘은 인도하고 바로 바꿀 것 같아요. 그죠? 중국에는 조설근이라고 하는 유명한 소설가가 있습니다. 홍루몽이라고 하는 우리 아카데미 일정 가운데서도 저 뒷부분에 김천양 교수님의 홍루몽 특강이 있습니다. 홍루몽은 소설입니다. 장편 소설인데 사회사 소설이기도 하고 생활사 소설이기도 해요. 이 소설이 얼마나 디테일하게 모든 면을 묘사를 했냐 그러면은 이 소설을 놓고 학문이 생겼습니다. 그걸 홍학이라고 합니다. 이 붉은 홍자를 따가지고. 그리고 이 홍루몽의 작가인 조설근은 영국의 셰익스피어에다가 비유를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중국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 그러면 만리장성하고도 안 바꾸겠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들끼리 바꿀 게 뭐가 있어요? 다 지들 사람 건데, 그죠?
영국하고도 안 바꾸겠다 뭐 이러면 얘기가 되겠는데, 그만큼 한 사람이 남겨놓은 업적이 남다른 업적을 보였을 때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학문이 나오고 <clears throat> 소설 한 편을 가지고 학문을 만들어낸 케이스예요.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만리장성하고도 안 바꾸겠다라고 얘기할 만큼 뛰어난 작품입니다. <clears throat> 전국시대 때 조나라예요. 조나라 혜문왕이라는 사람이 화씨벽이라고 하는 옥기를 하나 우연히 손에 넣습니다. 지금 저 오른쪽에 있는 저 인상여가 들고 있는 저 동그랗고 가운데 동그란 구멍이 뚫려 있는 옥기를 벽이라고 합니다. 옥기도 모양에 따라 가지고 이름이 여러 가지로 다릅니다. 저런 걸 벽이라고 해요. 둥근 형태의 둥근 구멍이 뚫려 있는 것. 근데 이 화씨벽은 초나라의 전세의 보물입니다. 뭐 어느 누구하고 어느 무엇하고도 바꾸지 않을 만큼 굉장히 귀하게 여겼어요. 옛날에 중국에서는 그 보석 가운데서도 다이아몬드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옥을 대단히 귀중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 혜문왕이 화씨벽을 얻었다는 이야기를 강대국인 진나라의 소양왕이 듣고는요, 성 13개하고 성 10개하고 바꾸자고 제안을 합니다. 조나라에. 빤하죠. 예. 받은 다음에 쌩까겠다는 얘기죠. 속된 말로. 뺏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눈 뜨고 빼앗기게 생겼네. 그래서 이 일을 처리할 사람을 추천을 받습니다. 그때 인상여라고 하는 사람이 추천을 받아서 저걸 들고 진나라로 갑니다. 저 진나라로 가서 소양왕한테 화씨벽을 줬더니 성 10개 이야기는 입도 뻥끗하지 않고 이걸 거의 뺏을 기세야. 그래서 인상여가 저걸 대왕 잠깐만. 왜? 그 옥에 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거 찾아가지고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그리고 옥을 넘겨받는 장면이에요. 그 옥의 티를 뭐라 그런다 그랬죠? 하자. 예. 하자입니다. 예. 그 하자라는 단어가 사기에 나오는 단어예요. 저 인상여가 한 얘기예요. 대왕, 옥에 하자가 있습니다. 라는 겁니다. 저 어디 뭐 CEO들한테 강의하러 가가지고 옥의 티를 하자로 뭐라, 두 글자로 뭐라 그럽니까? 그랬더니 별의별 얘기 다 기스요. 뭐 이런. <laughs> 아니, 물건 구매하고 난 다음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으면 뭐라 그래요? 그러면 그랬더니 하자. 뭐 다 알면서도 그래요. 하자가 전부 다 옥의 티예요. 다 구슬옥자 변이 붙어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는 저걸 들고는 성 10개 어떻게 할 겁니까?
그 지금 다짐하지 않으면 저거 내가 기둥에다가 집어 던지고 나도 머리 박고 죽을 테다. 이렇게 협박을 해요. 그랬더니 진나라 왕이 10개 준다니까. 그러면은 닷새 동안 목욕 재개하고 닷새 뒤에 나와가지고 받아가십시오. 그리고 문서 들고 와가지고, 왜 우리 임금도 저한테 이 화씨벽을 들려서 보내면서 닷새 동안 목욕 재개하고 보냈습니다. 그만큼 귀한 보물이다 이게. 그 사이에 사람을 시켜가지고 옥을 조나라로 돌려보냅니다. 이게 완벽기조라는 사자성어예요. 그 완벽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나옵니다. 자, 오늘 단어 두 개 배우셨어요. 하자, 완벽. 우리가 흔히 쓰는 완벽하다 할 때 저게 그거예요. 옥을 온전히 보존한다라는 거예요. 온전히, 완전한 옥. 옥을 온전히 보존해가지고 조나라로 돌려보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인상여가 돼가지고 돌아온 것은 옥이었지만은 그 안에는 조나라의 자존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그죠? 진나라 신하들이 기만했다고 닷새 뒤에 나타났는데 옥이 없잖아요. 그랬더니 인상여를 죽여야 된다 난리를 쳤는데 진나라 왕은 아, 훌륭한 신하다, 사신이다 해서 후하게 예물까지 챙겨가지고 돌려보냈다라고 하는 게 완벽기조의 스토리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중국의 <clears throat> 청나라 말기 때 유명한 상인입니다. 호사람이라고 하는 상인이 있습니다. 항주 쪽에 가면은 이 사람 저택도 남아 있고요. 중국 상인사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아주 거상이었어요. 능력 있는 사람을 찾으면서 돈을 아껴서는 안 된다. 나의 비결은 돈으로 인재를 사는 것이다. 사물을 대하는 눈이 날카롭고 사람됨이 믿을만 하면 급여는 아무리 많이 줘도 아깝지 않다. 그러나 정말로 걸출한 인재를 얻으려면 돈을 많이 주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다. 정과 의로 사람들을 감동시켜야 진정한 인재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말로 인재의 중요성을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모든 방면에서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람 하나 제대로 키우려면 온 마을이 다 동원돼야 된다라고 하는 인디언 속담도 있듯이 우리 영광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 아카데미를 처음 제안하고 얘기했을 때도 우리 3기 때까지는 뭐 평균 연령이 꽤 높습니다만은 앞으로 점점 더 젊은 쪽으로 가서 프로그램도 좀 내년에는 더 여러분들 의견 받아들여서 젊은 프로그램으로 해서 젊은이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